아무리 좋은 안전관리 제도도 운전자가 지키지 않으면 그 좋은 안전관리제도는 또 무용지물이 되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제도는 제도대로 좀 선진화돼야 되고요. 운전자는 또 안전에 대한 의식 이런 것들이 좀 고치돼야만이 정말로 지금 안전화가 되고요.
실시간 재난안전정보방송 재난안전 일일구 안전토크 시간입니다. 한국안전전문가협회 이송규 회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이게 사실 봄철이라고는 하지만 삼월은 여전히 폭설이 내릴 수도 있는 시기 아니겠습니까?
네, 반갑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제도 또 눈이 내렸고 이랬는데 실제로 이렇게 예고 없는 폭설에 고속도로에 갇히는 일이 또 종종 발생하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 이십일 년 전 오늘 그 중부지방 폭설로 발생한 교통 대란 뉴스 영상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꽉 막힌 고속도로는 거대한 주차장이 됐습니다. 고속도로 위에 갇힌 차량들이 수만 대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미끄러진 차량 한 대가 다른 차들 사이로 끼어 있습니다. 가드레일을 뚫고 오던 방향으로 되돌아가는 차량들도 있습니다. 응급차에 실려있던 환자가 탈진하자 다른 응급차가 달려와 역주행으로 긴급 후송합니다. 눈 때문에 꼼짝 못하는 운전자들이 삽을 들고 눈을 치워봅니다. 아예 차량을 포기하고 차에서 내려 걸어가는 운전자들도 눈에 띕니다. 화장실을 가려고 휴게실로 걸어가거나 휴게실에서 먹을 것을 사서 오는 행렬이 길게 늘어져 있습니다. 무너진 축사 밖으로 나온 소떼들이 길을 잃고 헤매고 있습니다. 눈 때문에 고속도로가 완전히 마비된 하루였습니다.
고속도로에 갇힌 운전자들은 승용차 연료가 떨어질까 봐 시동도 끈 채 추위에 떨며 제설 차량을 기다렸습니다. 경부고속도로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고속도로에 열 시간 가까이 갇히면서 식사는 물론 물도 마시지 못해 탈진할 지경입니다. 고속도로의 운행이 전면 중단되면서 도로공사는 오늘 하루 종일 차량들의 고속도로 진입을 아예 차단시켰습니다. 그러나 아무런 설명조차 없어 운전자들의 거친 항의가 이어졌습니다. 추위와 배고픔 속에 하루 종일 차 안에 갇힌 운전자들은 끔찍한 하루를 보내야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성원입니다.
네, 함께 영상 보시긴 하셨지만 이게 이십일 년 전 영상이고 어, 그때 생각해보면 이천사 년이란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천사 년일 때 제가 거의 말년병장이었었거든요.
네네.
야, 이때 눈 왔어가지고 이게 뭔 눈이냐 싶을 정도로 그때 깜짝 놀라가지고 눈 진짜 치우느라 고생 많이 했었는데 야, 근데 진짜 고속도로에서 이렇게 눈이 기습 폭설을 만나게 되면 진짜 대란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영상에도 솟대들이 막 나올 정도로 난리였는데 그럼 당시 삼월 눈으로선 백 년 만에 폭설이었다고 하는데 이게 어디에 얼마나 왔었습니까?
네네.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십일 년 전, 그래서 기상청 관측이 기록상으로 보면 천구백사 년이거든요.
예. 예.
그러면은 지금 백이십 년 전. 그래서 백이십 년 동안의 최대 폭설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마어마했죠. 그러면 이제 기록상으로 보면은 대전 문경이 사십구 센티미터거든요.
예. 네네.
적설량이. 우리가 눈이 올 때 보면은 비가 오면은 강수량, 강우량, 떨어지는 비의 양을 얘기하잖아요.
네.
눈을 표시할 때는 얼마나 쌓였냐는 얘기예요.
쌓였냐.
그래서 적설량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네.
왜냐하면 강설량 하면은 오다가 또 물로 바뀔 수가 있으니까요. 그런데 쌓이는 눈만 사십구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서울 기준으로 보면은 뭐 십팔 점 오 센티미터, 문산이 이십삼 센티미터, 청주가 삼십이 센티미터, 보은이 삼십구 점 구 센티미터거든요.
예.
그래서 주로 이제 중부지방에 많이 나왔는데 우리가 오십 센티미터 하면은 뭐 영 점 오 미터 이 정도 되잖아요.
네. 네, 허리 정도, 예.
근데 보통 평균으로 했을 때가 이곳인데, 네, 낮은 곳에서는 일 미터가 넘는다는 얘기죠.
평균이죠. 이야.
이런 곳에서 이제 어떤 뭐 산이나 뭐 길도 마찬가지죠.
예.
왜냐하면 파에 있는 계곡인지 평평한 도로인지 알 수가 없죠. 어떤 바람에 의해서 전부 다 평평화되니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기록적인 정말 무서운 어떤 그 폭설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 당시 그 고속도로에 고립된 시간이 최장 한 삼십칠 시간이었다고 하는데 그 마비 상황이 얼마나 심각했었습니까?
네. 그러니까는 지금 삼십칠 시간이면 만 이틀이 다 됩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이걸 생각해 보시면 만 이틀에 집에만 있어도 답답한데 만 이틀 동안 차에만 있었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이게 이제 가장 우리가 급선무는 생리현상, 화장실을 가야 되잖아요.
네.
또 중요한 건 뭔가 또 먹어야 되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제 점점 다 떨어지면서 서른일곱 시간이 돼버리니까. 그래서 가장 이제 또 뭐냐면 여기에서 만약에 노약자나 어린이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제 문제죠.
그렇죠. 예.
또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노약자나 이런 또 그 기저질환자들 보면은 뭐 고혈압이나 당뇨, 시간대별로 약을 꼭 복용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음식은 안 들더라도 이런 분들이 이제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았었는데 차량으로 보면은 약 만 대가 고립됐어요. 지금 구천팔백 이렇게 되는데 인원수로 하면은 약 이만 명, 이만 명이 서른일곱 시간 동안 고립됐다.
네네. 네.
참 엄청난 어떤 감옥, 전쟁과 같은 이런 상황으로 생각됩니다.
난리였네요, 난리 정말로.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폭설은 자연재해이기도 했지만 한국도로공사의 대응이 미흡했다는 그런 지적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 피해 운전자 중 이백여 명이 그 도로공사를 상대로 소송을 냈는데 법원의 판결 결과 당시 뉴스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지난 이천사 년 삼월 오일 백 년 만에 내린 기록적인 폭설로 고속도로는 완전히 마비됐고 운전자들은 하루가 넘게 고립돼 추위와 배고픔에 떨었습니다. 당시 피해자인 이백사십사 명의 원고인단은 그해 사월 한국도로공사를 상대로 한 사람 앞에 약 이백만 원씩 모두 사억 오천여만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냈습니다. 법원은 이와 관련해 한국도로공사가 운전자들의 정신적, 육체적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대전지방법원 민사 삼 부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 일 심 선고 공판에서 도로공사는 고속도로 관리 하자로 인해 발생한 고립사고로 원고들이 입은 정신적, 육체적 손해를 배상하라며 원고 일부 승소 판결했습니다. 재판부는 판결문에서 사전에 기상청이 폭설 예비특보를 발효했는데도 도로공사 측은 차량들이 고립된 지 세 시간이 지나서야 교통통제를 했다며 고속도로 관리상의 하자가 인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재판부는 배상 금액에 대해 고립시간이 열두 시간 미만은 삼십오만 원, 열두 시간 이상 스물네 시간 미만은 사십만 원 등으로 하되 여성과 노약자는 십만 원을 가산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장훈입니다.
아, 네. 이게 사실 뭐, 뭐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 뭐 그리고 뭐 노약자나 여성분들 십만 원 또 추가해 주시긴 했지만 이게 돈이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게 그렇거든요. 지금 판결 지금 앞에서 났지만은 고속도로 공사가 지금 뭘 잘못했냐는 얘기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예견을 할 수 있었다는 얘기죠. 어떤 예견이냐면 예비 폭설특보가 발령됐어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도로가 지금 정체될 것을 예견할 수 있는 조건이 돼 있으나 예견이 안 됐다.
음.
그러면은 여기서 무엇을 해야 되냐면 예견했는데도 어떤 조치를 안 했었냐면 지금 세 시간 후에야 예비 특별을 발령된 세 시간 후에야 지금 통행 금지를 시켰거든요.
그렇죠. 예.
바로 통행 금지를 시켰으면은 이보다도 훨씬 적은 숫자가 고립됐을 텐데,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관리상의 하자가 있었다라고 이제 이런 이제 삼 단계적으로 이제 판결을 내렸었거든요.
예. 예.
그렇다 보니까는 이제 말씀하신 대로 열두 시간 미만인 사람에 대해서는 뭐 삼십오만 원이고요.
네.
또 열두 시간에서 이십사 시간인 사람은 사십만 원. 또 여기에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여자나 칠십 세 이상의 고령자에 대해서 또 미성년자 이분들에 대해서는 십만 원을 더 가산했거든요.
음. 십만 원 가산. 어. 예.
근데 여기서 이제 또 중요한 건 요즘에는 이제 뭐가 되냐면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분명히 어떤 문제가 발생됐다.
어. 네.
어떤 사망자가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네네.
그랬을 경우는 중대재해처벌법도 발생해서 도로공사 사장에 대해서 처벌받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도 지금 되고 있는 것이거든요.
예.
지금 우리가 도로 침수돼 있었지 않습니까? 사고 났었죠.
네.
이때도 도로 관리를 누가 했었냐에 따라 주체가 안전관리를 누가 했었냐에 따라서 어떤 관리자, 도지사가 관리 주체가 되느냐, 도로공사가 관리 주체가 되냐에 따라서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되는 이런 상황이 되고 있기 때문에 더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네. 음. 네. 아니 이게 지금 뭐 여러 가지 이런 상황도 있지만 저희 제작진 그 예전에 그 이때 당시에 농구 중계를 못 갔대요. 중계차가 그때.
네.
네.
아마 여기에서도
그러면 이제 농구 팬들은 얼마나 지금 답답하고 그 상황이 진짜 예.
그렇습니다.
기다렸을 텐데 이게 무슨 난리입니까?
그렇죠.
예, 예.
아마 이 중에는 아마 그렇죠.
방송을 못 했었어요 그때. 예.
또 결혼식에도 못 간 사람이 있었어요.
결혼식도 그렇고요. 네.
네. 그래서 정말 도로공사에 대해서는 어떤
나라를 믿고 저희가 이렇게 예, 자동차를 타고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 이게 도로공사 이런 데서도 이번 이, 이때 이걸 계기로 많이 바뀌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이제 엄청 바뀌었죠.
네.
이십일 년 전이니까 이때 당시에 이제 우리가 다시 거슬러 보면 이십일 년 전, 약 이십 년 전에 우리 전반적인 어떤 안전관리 시스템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때 당시에 현 주소다라고 볼 수 있죠.
예. 현주소다. 알겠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만약에 눈이 이만큼에 온다라고 하면 이만큼의 피해는 없겠지만은 상당량의 피해가 있을 걸로 예견됩니다.
네. 네.
왜냐하면 갑작스럽게 비가 오면은 더 이상 멈출 수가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쩔 수 없는 현상이다. 주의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됩니다.
네. 이게 도로 마비 외에 폭설로 인한 피해 규모는 어느 정도였는지, 예, 또 도시 기능 자체가 마비됐다고 했었는데 그게 어떤 영향이 있었나요?
그러니까는 지금 우리가 눈이 오면은 이제 뭐 건설 습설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마른 눈, 또 습설은 이제 습기 있는 무거운 눈 이렇거든요. 그래서 작년부터 이제 기상청에서 발표할 때 눈의 무게 기준을 발표를 합니다.
네.
오늘은 무거운 눈이 내릴 것 같습니다.
습설이 내린다.
이렇게 예, 습설 영어를 그 전에는 썼지만 지금은 이제 공식적인 용어가 무거운 눈, 그 다음에 가벼운 눈, 또 보통의 눈, 이렇게 삼 단계로 이렇게 표시를 하거든요.
네. 네, 무거운 눈. 네. 예.
그러면 이제 이번에 습설은 어떻게 되냐면 지금 물기가 좀 있다는 얘기거든요.
네.
지금 우리가 그렇거든요. 지금 구름이 형성이 돼서 어느 정도 응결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견디지 못하고 밑으로 내리잖아요. 겨울에 내리면 이게 눈이 되고 겨울이 아닌 곳에는 이제 비가 되잖아요.
예.
근데 삼월이면은 겨울이 아닌 것도 아니고 긴 것도 아니고 애매하죠.
네.
그래서 비하고 섞였다는 얘기죠.
음.
그러면 이제 무게가 얼마냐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무게 기준을 물로 하거든요.
예.
물 가로 일 미터, 세로 일 미터, 높이 일 미터, 일 입방미터라고 하죠.
네.
여기에 들어있는 물의 무게가 일 톤이에요. 천 킬로그램. 그래서 이제 물의 비중을 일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건설의 비중은 영 점 이예요.
음.
가벼운 눈.
네.
그러면 일 입방미터 안에 들어있는 눈의 무게는 영 점 이니까 이백 킬로그램이라는 얘기잖아요.
네.
건설이 가벼운 눈 이렇거든요. 근데 무거운 눈은 곱하기 두 배가 더 돼요. 그래서 사백 킬로그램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웬만한 비닐하우스에 들어있는 무게 눈이 있었다라고 하면 거의 뭐 일 톤에 육박하는 이런 눈이, 그렇죠.
그럼 붕괴될 수 있는.
그래서 굉장히 무겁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거는 뭐 제설 작업 중에서도 뭐 위험하지만은 또 뭐가 되냐면 비닐하우스, 뭐 인삼 재배 이런 하우스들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것들이 눈에 의해서 되고요. 특히 이제 노후화된 이런 곳에 대해서는 균형이 잘 잡히지 않았지 않습니까? 이렇기 때문에 눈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비닐하우스에 눈이 있거든요. 근데 눈이 올 때는 무너지지 않았어요.
네.
근데 눈이 딱 멈추니까 좀 녹기 시작하는데 이제 무너지거든요.
음.
이야기는 지금 눈이 올 때는 무게중심이 균등하게 돼 있거든요.
예.
이제 녹잖아요. 녹으면 물로 변하죠. 물로 변하면 낮은 곳으로 물이 흘러요.
움직이니까.
그렇죠.
아.
그러면 낮은 곳은 약한 곳이라는 얘기죠. 지붕이.
예.
그러면 그 힘이 한쪽으로 또 무게중심이 쏠리기 때문에 또 이때 무너지거든요. 그래서 눈이 내릴 때도 중요하지만 눈이 녹는 다음에도 중요하기 때문에 주의해야 된다.
네.
하면서 이때 당시에 피해 금액이 육천칠백삼십사억.
야.
당시 최대였던 피해 금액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이게 또 비교적 최근에도 삼월 폭설에 고속도로가 마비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일 년 사례인데 준비된 뉴스 영상 세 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틀 동안 물기를 머금은 눈이 쏟아진 탓에 돼지농장 축사가 힘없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돼지 천여 마리가 물도 먹이도 먹지 못하고 그대로 눈을 맞고 있습니다. 가장 눈이 많이 내린 곳은 강원도 고성군 미시령 팔십구 점 육 센티미터가 쌓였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월 강원 동해안에 일 미터가 넘는 눈이 내린 뒤 칠 년 만에 쏟아진 기록적인 폭설입니다. 이번 폭설로 비닐하우스를 포함해 시설 이백구십여 채가 파손됐습니다. 눈 무게를 못 이긴 나무가 쓰러지면서 전봇대를 덮쳤습니다. 전기 공급에 장애가 생겨 강원도에서만 만 이천여 가구가 한때 정전 피해를 입었습니다. 눈길 교통사고도 오십여 건 잇따라 사고를 수습하던 운전자 한 명이 뒷차에 치여 숨지고 구십여 명이 다쳤습니다. 동해고속도로 속초 구간에서는 차량 칠백여 대가 일곱 시간 넘게 고립되기도 했습니다. 강원도 백이십 개 학교는 휴업하거나 등교 시간을 바꿨습니다. 강원 영동 지역에는 이번 주말에 또다시 눈이 내린다는 예보가 있어 주민들은 긴장을 늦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늦은 밤 고속도로 세 개 차로에 차량이 꽉 차 있습니다. 도로에서 오도 가도 못한 상태로 밤을 맞았습니다. 밤 열한 시가 넘어도 제자리에 서 있습니다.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에 사람들은 차에서 내려 상황을 살펴봅니다. 언제 고립이 풀릴지 몰라 답답함이 가시지 않습니다. 굵은 눈발 속 차량 지붕에는 십 센티미터 넘는 눈이 쌓였습니다. 이곳 이 킬로미터 구간에 고립된 차량만 칠백여 대. 눈 치우러 출동한 제설차도 도로에 함께 갇혀버렸습니다. 고립의 시간이 길어질수록 추위는 차 속으로 스며들고 두 끼를 굶어 배고픔까지 밀려옵니다. 눈길에 빠진 차를 빼내기 위해 곳곳에서 삽으로 눈을 치웁니다. 이렇게 일곱 시간 넘게 도로에서 버텼습니다. 이 구간만 고립된 게 아닙니다. 동해고속도로 일부 구간에서도 동해안을 떠나 서울 쪽으로 가는 나들목 주변에 차량들이 한꺼번에 몰리면서 서로 뒤엉켰습니다. 나가지도 들어오지도 못해 병목 구간이 꽉 막혔습니다. 휴일에도 일하러 나온 운전자들은 애가 탑니다. 고립이 길어지자 군인들이 중앙분리대를 넘어옵니다. 군 병력이 긴급 투입돼 제설 작업에 나선 겁니다. 눈 속에 파묻혀 멈춰선 차량들을 하나둘 갓길로 밀어냅니다. 도로에 잔뜩 쌓인 눈도 한쪽으로 치웁니다. 그때서야 제설차들이 역방향으로 도로에 들어와 눈을 치웁니다. 고립과 정체는 오늘 새벽 풀렸습니다. 어제 출발한 차량들은 종일 도로에 갇혀 있다가 오늘 새벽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삼일절 연휴 마지막 날 동해고속도로. 차들이 뒤엉켜 꼼짝도 못합니다. 강원도 동해안을 찾았던 휴가 차량들이 한꺼번에 몰린 결과입니다. 가변차로까지 막아 제설차가 들어갈 입구마저 없어졌습니다. 도로공사는 폭설이 내린다는 예보에 따라 염화칼슘을 미리 뿌려놓았습니다. 그러나 하루 만에 구십 센티미터 가까운 눈이 쏟아지면서 제설로 녹는 눈보다 쏟아지는 눈이 더 많았습니다. 월동장구가 없는 차량을 통제하지 않은 것도 혼란을 키웠습니다. 고립된 차량 가운데 일부는 보시는 것처럼 스노우 타이어가 아닌 일반 타이어를 사용해 빙판길을 오를 수 없었습니다. 제설 차량은 도로에 차량들이 꽉 차 길을 트기 힘든 상황에서 뒤늦게 제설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여기다가 동해고속도로의 정체 구간은 차량을 돌릴 수 있는 회차 구간이 없어 고립이 길어졌다고 운전자들이 지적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노정입니다.
이천사 년은 최대 사십구 센티미터였는데 이천이십일 년은 뭐 사실 강원도긴 하지만 무려 구십 센티미터가 쌓였습니다.
그렇죠.
엄청나게 쌓였는데 이때도 운전자들이 야, 일곱 시간이나 고립됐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이게 피해가 얼마나 심각했었던 상황이었습니까?
그러니까는 지금 보면은 이 앞전 이천사 년도에는 지금 오십 센티미터, 지금은 거의 두 배가 나고 있거든요.
네. 예.
그러면 지금 이유도 여러 가지가 있겠죠. 지금 저는 가장 큰 이제 이유로 보면 어떤 지구 온난화로 보거든요. 지구가 이제 뜨거워졌다는 얘기죠.
이상기후. 예.
그러면 지구가 뜨거워졌는데 왜 눈이 많이 오냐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잖아요. 눈이나 비는 지구가 뜨거워지면서 육지나 바다에 있는 물이 수증기가 돼서 증발이 돼서 구름이 형성되지만 뜨거운 곳에서는 아직 내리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예.
어딘가에서는 구름이 이제 비나 눈으로 바뀌게 되겠잖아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보다도 더 큰 폭설이 저는 내릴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앞으로 이만큼의 눈이 더 많이 오는 데 대해서 이제 안전 대책을 이제 세워야 되겠죠.
네.
그래도 이때 상황에 보면은 말씀하신 대로 지금 열 시간 이상 지금 고립됐어요. 그래서 여기 때도 보면은 이천여 대거든요.
예.
그래서 이때 상황도 가장 보면은 우리가 열 시간이지만 열 시간을 아무도 이제 갈 수도 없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러나 이제 각 지자체에서 무슨 뭐 앞으로 잘 하겠다라고 뭐 재발 방지 약속도 하지만 이건 어떤 그 자연이 주는 정말 그 악마 같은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어쩔 수 없이 해야 되지만 우리가 자체적으로 정부나 공사에서 준비 플러스 우리 운전자가 준비하지 않으면 우리는 앞으로 이보다 더 열 시간, 이십 시간 이상의 더 어려운 현상이 더 닥칠 수도 있다라 이런 예상도 불안하게 해봅니다.
그러니까 음, 말씀하신 것처럼 염화칼슘을 미리 뿌려놨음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인, 눈이 왔었던 거고, 그리고 운전자분들도 스노우 타이어를 미리 준비하지 않았거나 체인을 준비하지 않아서 더욱 문제가 발생했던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염화칼슘 같은 경우도 눈이 오면은 지금 녹는 이런 상황인데 눈이 오는 상황에 염화칼슘을 뿌리잖아요.
네.
또 의미가 없어져 버립니다.
아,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지금 어쩔 수 없이 우리가 하는 방법은 대비하는 수밖에 없다.
대비.
예. 그리고 특히 이제 눈이 오는 이런 날에는 어떤 약속이 잡혀 있었다 하더라도 좀 더 연기하거나 취소하는 것이 가장 어떤 안전의 또 척결이라고 또 볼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재난안전 일일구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또 드는데요.
네.
자, 그러면 이렇게 대규모 교통마비가 된 것은 예측하지 못한 폭설과 뭐 제설 작업에 뭐 이런 어려움 등이 있었습니다만, 근데 이렇게 삼월에 폭설이 많은 이유 어떤 거라고 또 보십니까?
그러니까는 지금 삼월에는 지금 날씨가 좀 애매한 날씨거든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그 습설과 건설의 그 생성되는 양상을 보면은 보통 영상에서 눈이 만들어지지 않지 않습니까? 일단 구름 위에서.
네. 네.
그럼 우리가 보통 이제 수치로 보면 영하 사 도에서 영하 십 도 이 사이에서는 지금 습설이에요.
습설.
비하고 눈하고 섞였다는 얘기죠. 근데 영하 사 도로 더 뜨거워졌다, 더 젖었다 하면 이제 비로 바뀌잖아요.
네.
이 중간 단계죠. 그런데 영하 십 도보다 더 추웠다, 한겨울이었다 라고 하면 이제 건설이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지금 삼월에 지금 꽃샘추위 날씨가 십 도 이내, 습설이 만들어지기 가장 좋은 날씨란 얘기죠. 또 특히 이제 삼월에서 보면은 서풍 많이 불어오고요.
네.
북쪽에서 차가운 공기가 지금 들어오지 않습니까?
네.
이런 공기들이 만나면서 지금 요즘 오늘 정도 되면 엊그저께 눈이 많이 왔잖아요.
네.
보면은 또 동풍이 좀 불어와요.
아.
동풍에서 보면은 또 태백산맥 있잖아요.
추운. 예.
여기 보면은 태백산맥 또 좌냐 우냐에 따라서 또 굉장히 또 눈이 크기가 좀 달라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높은 천칠백 미터 이상의 지금 그 태백산을 넘지 못하고 거기에는 굉장히 많이 눈이 오거든요.
네.
바닷가에 동해안에서 찬 공기가 오면서 넘지 못하고, 그러나 또 영서 지방에서는 넘어와서 약간 약해지만은 또 서쪽에서 불어오는 또 찬 공기압하고 또 국내에 있는 따뜻한 공기가 만나서 어찌 보면 지금 전국이 눈이 폭설이 많이 오는 이런 상황으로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월에는 지금 갑자기 눈이 많이 오는데 올해는 지금 평년보다도 삼월의 날씨가 더 추워요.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지금 삼월 오일이지만은 더 폭설이 올 수도 있다라는 그런 가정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폭설로 인한 고속도로 마비를 막으려면 그럼 정부나 고속도로가 무슨 어떤 대책을 좀 제시해야 될까요?
그래야 되죠. 지금 도로공사 같은 경우에서 일단 통행량 조절이 좀 우선 좀 선제적으로 일기예보에 따라서 통행량 조절이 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우리가 톨게이트 보면은 그런 게 있죠.
통행량. 네.
톨게이트가 뭐 여러 개 있는데 한두 개는 지금 close 된 게 있죠.
예.
이거 뭐냐면 통행량을 조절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일기예보가 예비특보가 발령되면은 톨게이트에서부터 어떤 통행량을 좀 조절하는 이런 선제적인 좀 대책이 필요하고요. 요즘은 또 일기 상황을 좀 운전자에게 지금 스마트 시스템이 잘 돼 있잖아요. 지금 그 근처에 있으면은 바로바로 어떤 안내 문자 이런 것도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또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운전자의 어떤 그 대책도 중요하지만은 정부나 이런 도로공사에서 절대 실무적인 안전교육이나 안전활동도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눈이 많이 와버렸는데 눈에 의해서 정체되는데 정체되기 전에 차가 고장 나버렸어요.
네.
그러면 이제 더 난리잖아요. 이제 플러스 눈까지.
아이고, 네. 그렇죠.
그래서 톨게이트에서 차량이 진입하는 차량에 대해서 안전점검을 하고 이미 문제가 있는 것은 이 차량을 통제하는 것도 어떤 극단적인 방법일 수 있겠지만은 이것도 한 방법일 수 있겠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어떤 공사나 정부에서는 지금 눈이 오는 이 날씨에 안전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획일적으로 안전관리를 하고 있는데 어떤 요소별로, 위험 요인별로 일기예보가 발생이 돼 있다.
네.
눈이 얼마가 온다. 도로 중에서도 어느 도로가 더 위험하다. 그래서 고위험별로 안전관리가 좀 다변화돼야 된다라는 좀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효율적인 시스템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자, 이렇게 기후변화로 인해서 극단적인 기상 현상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네.
아, 장거리 운전 중에 이런 기습적인 폭설을 만날 때를 대비해서 꼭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지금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정부나 도로공사에서 안전관리 제도를 촘촘히 하라는 그런 제안도 들었거든요.
네.
근데 저는 여기서 이제 어떤 말씀 드리냐면 아무리 좋은 안전관리 제도도 도로 상황에서 운전자가 지키지 않으면 그 좋은 안전관리 제도는 또 무용지물이 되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제도는 제도대로 좀 선진화돼야 되고요. 또 안전 운전자는 또 안전했다는 의식 이런 것들이 좀 고치돼야만이 정말로 지금 안전화가 되고요. 그래서 이제 실무적으로 이제 실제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어디 목적지를 가면은 요즘은 스마트 시스템이 잘 돼서 스마트폰에서 보면은 모든 정보를 다 확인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예.
그래서 이걸 확인하고요. 가기 전에. 또 운행 중에는 요즘은 티맵이나 카카오맵을 대부분 다 활용하잖아요. 그래서 목적지만 하는 게 아니고 요즘은 실시간을 반영해서 앞에 있는 상황을 다 문자로 텍스트해 줍니다. 음성으로도 해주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좀 그 귀를 기울이고 활용을 할 필요가 있거든요. 앞에 뭐 안개가 많이 있다, 눈이 많이 온다, 빙판길이다, 비가 많이 온다 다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런 걸 좀 활용하고요.
네.
특히 이제 정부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해주는 재난문자를 발생하거든요.
네.
근데 우리가 재난문자 하면은 휴대폰에 안전문자다라고 하는데 재난문자도 종류가 세 종류가 있어요. 우리가 보통 평상시 때 보면 안전 안내 문자라고 하죠. 또 그게 좀 한 단계 위험하잖아요. 긴급 문자라고 있습니다.
음.
더 위험한 건 위급 문자입니다.
위급 문자. 네.
이제 북한에서 뭐 핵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때는 지금 방송국도 시스템이 이머전시 시스템으로 바뀌어져서 방송이 중단되고 이거 홍보하는 이런 단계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긴급 안내 문자, 이런 안내 문자도 삼 단계가 있다는 것을 여념하시고 이것도 충분히 하시고요. 특히 이제 운전할 때 이제 세부적으로 해야 될 것은 아까 연료를 가득히 채우는 것은 당연하죠. 근데 연료가 가득히 챘는데도 열 시간 이상 돼버리면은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비상시에 연료통을 가지고 하나 만들어서 탱크 그 뒤에 트렁크에 비치하는 것도 굉장히 그렇죠.
트렁크에. 오. 아, 연료통을. 어, 예.
이것도 상비 연료죠. 비상시에 장거리 일 박 이 일 간다라고 했을 때 겨울이다라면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특히 또 타이어 같은 거 있죠. 우리가 지금 영상에서나 뉴스에서 보면은 항상 차가 전복되거나 전도되던 차량을 close 됐을 타이어를 봐보면 거의 대부분이 타이어가 마모됐어요.
아, 예. 야, 제 차도 굉장히 마모가 많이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이 제동 거리가 배 이상 차이가 날 수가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겨울이 되면 어떤 주기가 있잖아요.
예, 예.
일 년, 이 년.
네, 네, 네.
당기는 것이 정말 본인의 안전, 가족의 안전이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타이어 빨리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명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자, 이렇게 해서 어, 오늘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안전전문가협회 이송규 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